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The Auto Sphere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아직 대한민국에서 출시되지 않은 SUV, 미래의 럭셔리카 2026 제네시스 SUV입니다. 처음 이 차를 본 순간 누구나 이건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작품이다라고 느낄 겁니다. 화이트 혹은 메탈릭 그레이 컬러의 차체 위에 반짝이는 빛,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 그리고 곡선과 직선이 완벽히 조화를 이룬 실루엣. 모든 디테일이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완벽하죠. 하지만 놀랍게도 이 SUV는 아직 한국 도로에서 볼 수 없습니다. 네, 여러분이 잘 들으셨습니다. 2026 제네시스 SUV. 지금 이 모델은 한국이 아닌 해외 시장 전용 모델로만 공개되었죠. 이 차는 한국 기술력으로 만들어졌지만 그 첫 무대는 미국과 유럽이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한 일일까요? 한국 브랜드의 플래그십 SUV가 정작 한국 소비자에게는 아직 도달하지 못했다는 것. 이제 그 이유를 알아볼까요? 첫 번째 이유는 제네시스의 글로벌 전략 때문입니다. 브랜드는 이미 북미와 유럽 시장에서 럭셔리 이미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SUV는 세계 무대용으로 먼저 설계되었습니다. 한국 시장은 기술 검증 이후 두 번째 단계로 예정되어 있죠. 두 번째 이유는 디자인과 규격의 차이입니다. 이 모델은 한국보다 도로가 넓은 나라들을 기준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차체가 크고 휠베이스도 길며 실내 공간은 마치 리무진처럼 여유롭습니다. 이런 구조는 한국의 도심형 도로 환경에는 아직 완벽히 맞지 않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전동화 플랫폼의 진화 과정입니다. 이 SUV는 제네시스의 차세대 전기 powertrain을 탑재하고 있는데 현재 한국 내 충전 인프라와 완벽히 맞추기 위한 세부 조정이 진행 중입니다. 따라서 출시 일정이 해외보다 늦어졌죠. 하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이 차가 단순히 해외용으로만 머무를까요? 아니요. 이 SUV는 결국 한국에서도 모습을 드러낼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차가 한국 자동차 기술의 자존심이기 때문이죠.
디자인은 한국에서, 엔지니어링은 울산과 남양 연구소에서 완성되었습니다. 한국의 정밀한 기술력과 감성이 이 차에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문을 열면 마치 조용한 호텔 스위트룸에 들어선 기분입니다. 가죽의 질감, 터치스크린의 반응, 그리고 은은하게 퍼지는 ambient light. 모든 감각이 럭셔리 그 자체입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전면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운전자를 감싸듯 펼쳐집니다. 계기판, 내비게이션, 미디어 패널이 하나의 곡선으로 이어지며 미래차의 감성을 극대화하죠. 그리고 조용한 전기 모터의 회전음, 거의 무소음 수준의 정숙함 속에서 SUV의 묵직한 퍼포먼스가 느껴집니다. 도로 위를 미끄러지듯 달리면서도 언제든 강력한 토크로 반응하는 전기 파워. 이 차는 단순히 빠르다는 표현보다 부드럽고 강하다는 말이 더 어울립니다. 그리고 가장 감동적인 건 그 주행감 속에 느껴지는 한국의 정서입니다. 차를 타고 창밖을 보면 미래의 도시, 자연, 그리고 기술이 하나로 연결된 듯한 느낌. The Autosphere가 느끼는 건 이겁니다. 이 SUV는 단순한 탈 것이 아니라 한국이 만든 예술 작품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직 이 작품을 도로에서 볼 수 없습니다. 그게 조금은 아쉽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먼저 그 감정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아직 한국에는 오지 않았지만 머지않아 반드시 올 차. 그것이 바로 2026 제네시스 SUV입니다. 그리고 그날 The Autosphere는 가장 먼저 여러분께 보여드릴 겁니다. 끝으로 이 SUV는 우리에게 한 가지 메시지를 전합니다. 한국의 기술은 이미 세계의 기준이 되었다. 그 말 한마디가 이 차의 존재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The Autosphere 채널을 꼭 구독해 주세요. 다가오는 미래의 모든 차, 그 시작과 끝을 우리가 함께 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The Autosphere였습니다. TKSFR. 이건 바로 유튜브용으로 음성 더빙이나 AI voice over에 사용 가능한 완벽한 스크립트예요. 원하시면 제가 이걸 기반으로 프로페셔널 한국어 voice 톤 남성 또는 여성 버전으로 만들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어떤 스타일의 목소리 원하세요? 남성, 여성, 시어스 내레이션 느낌, 딥네이스티아, 뉴스 스타일, 감성적 톤.